자, 이 문제가 내가 되게 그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유형의 문제인데 어, 틀리면 죽여버릴 거야, 알았지? 자, <laughs> 틀리지 마시고요. 자, 조금 어려워. 다른 문제들보단 조금 어렵죠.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빵의 두 근을 알파 베타. 우리 어디서 많이 본 녀석이죠, 그쵸? 많이 본 녀석인데 이 문제는 그것까진 필요는 없고요. 자, 그때 우리 문제가 에프엑스가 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다, 뭐 요렇, 요걸 의미하는 것 같아. 그랬을 때 f 알파 제곱 이렇게 된답니다. 잘 보세요. 여기다 알파를 집어넣는 식을 이용을 한 거죠. 왜 차수를 좀 낮출 거예요? 왜? 알파 제곱은 뭔가 알파에 대한 사 차식이 돼버리잖아, 그치? 근데 얘가 뭐랑 똑같냐? 왜냐면 여기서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일에서 알파 하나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알파가 베타랑 똑같아, 그치? 그럼 요 알파 자리도 가만히 안 놔두고요. 이렇게 바꿉니다. 문자는 좀 맞춰줄 거거든. 최종 F 베타는 사 베타 플러스 사야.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출발한 녀석도 문자만 알파 베타가 바뀌어 있으니까 얘도 최종 F 알파는 사 알파 플러스 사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, 그치? 자, 에프엑스 이 차식이야. 최고차항 계수 일인 거 알고요, 그쵸? 네, 이거 항상 여기서 에프엑스 찾을 때 센스가 좀 필요하다고 합니다. 따라서 에프엑스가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사 엑스 플러스 사 이렇게 생겨야겠죠. 이 차식이니까. 최고차항 계수 원래 내가 보통 a라고 뭐라고 써놓는데 에프엑스 최고차항 계수 일인 건 이미 알고 있어요. 그럼 요 자리가 어떻게 생겼냐? 잘 들어야 돼. 이걸 이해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해. 요 자리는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라는 건 얘를 인수분해하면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로 인수분해 될 거 아니냐, 그치? 그래서 요 밑줄 친 녀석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인 거지. 따라서 x제곱 더하기 오 엑스 플러스 오가 답입니다.